밥을 안 먹었더니 좀 힘듭니다. 어, 오늘 한 열두 시쯤에 그 안들이 나왔고, 이 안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열네 명 관련해서는 일 차 하청업체로의 복직, 그리고 한 명에 관련해서는 이 차 하청업체로의 복직. 복직 시기는 어, 일 년의 유예기간을 두고 일 년 뒤부터 그 이듬해 일 년까지 징계, 계약 해지자 아홉 명, 그 다음에 그로부터 육 개월 사이에 징계 해고자 여섯 명, 이렇게 해서 총 열다섯 명이 전원 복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이제. 다 알고 있습니까?
네.
어쨌든, 어, 여러 가지 과정 속에서 부족한 것도 많았고, 또 사실은, 어, 오류나 실수, 그리고 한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절망이나, 어, 상처를 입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동지들이 오셔서 힘을 주시고 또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어, 비록 부족하나마, 부족하나마, 어, 이런 성과를 얻고, 어, 다시 한번 힘찬 출발을 하게 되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저희 기대치에는 매우 모자란, 어, 합의서입니다. 하지만, 음, 이것을 기초로 저희는 지역에서 또 현장에서 다시 한번 비정규직 운동을 다시 한번 준비해 나가고 틀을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또 하나, 이 합의가 지켜지기 위해서, 어, 저희들도 열심히 다시 투쟁하고 노력하겠지만 지역 대책위 동지들도, 어, 같이 지켜봐 주시고 또 지엠대우가 비정규직 사용에 대해서 사회적 책임을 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견제해 주시고, 어, 이렇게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승리는 지역 모두의 승리인 것 같습니다. 비록 부족하지만, 어, 승리는 승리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기분 좋게 같이 좀 농성장도 같이 청소 좀 하고 좀 마무리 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